예, 안녕하세요. 날씨 참 어중충한데 지금 굉장히 날씨가 밖에 여기 찌뿌듯하니 비가 어제 오늘 계속 지금 비가 왔는데 지금 잠깐 비가 지금 소강 상태로 비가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수영 좀 갔다가 수영 좀 하고 지금 막 수영 끝나고 와서 정치 <laughs> 얘기 좀 해보려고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오늘 제가 어떤 내용으로 얘기할까 고민을 했는데 어제 새벽에 그 국힘당 쪽에 국힘당 한덕수가 <clears throat> 그 새벽 1시, 2시, 3시, 4시 그 사이에 새로운 그 국힘당 후보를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당직자들, 국힘당 국회의원들 하고 해서 또 다른 내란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상당히 좀 어이가 없다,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할 것 같은데요. 아마 김문수 후보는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러니까 선거 그 후보자 관련 법에는 뭐 아까도 제가 오니까 페이스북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페이스북에 뭐 무소속이나 어떤 정당에 가입한 자가 후보 등록 기간에 등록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규정이 있는가 봐요. 근데 그것도 이제 해석상의 문제로 논란이 좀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최근에 지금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식적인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정치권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뭐 민주당이야 막 그렇다 하더라도 국힘당에서는 왜 저렇게 끝까지 한덕수 후보를 무리수를 두고 저렇게 지금 강행을 할까? 그런 생각을 지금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떤 특별한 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만요. 제가 이걸 좀 스마트폰을 잘 좀 놓고요.
아마 국힘당 쪽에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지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 해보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 저렇게 한덕수 후보를 굉장히 지금 국민들의 어떤 지탄을 받으면서까지도 대통령 후보로 이렇게 선출을 국힘당 의원들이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윤건희 세력의 그런 뒤에 어떤 조정이 있지 않은가, 내란 세력이죠. 내란 세력의 조정이 있다라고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추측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왜 또 두 번째는 왜 한덕수 후보를 김문수를 제껴놓고 저렇게 지금 할까? 저 당은 상당히 지금 내란당으로서 없어질 정당이거든요. 국힘당이라는 당 자체가. 모두 온 국민이 아다시피 지금 12.3 사태는 쿠데타, 소위 그 계엄 사태, 이 사태는 모두가 다 이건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감입니다. 근데 내란 범죄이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그 수를 놓고 지금 국힘당에서는 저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당의 해산까지도 지금 위협에 처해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마 그 마지막 발악을 하는 그런 정도까지 지금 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아요. 민주당에서 내란 그 12.3 사태 이후에 12.3 그 계엄 그 이후에 그 내란 세력들 일괄 탄핵을 다 했어야 됩니다. 내란 가담자, 동조자들은 일괄적으로 탄핵을 다 했어야 하는데 일부 국회의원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하지 못한 이유가 아마 이게 자칫 잘못됐으면은 앞으로 자칫 잘못되면 엄청난 그런 후회, 역사의 한을 낳는 그런 후회를 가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한덕수 후보를 저렇게 무리수를 둬서 강행을 할까? 국힘당의 정당 해산도 있지만 당내의 어떤 대선 후에 당권적인 부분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는 당권에 대한 부분에 미리 그 헤게모니를 가져오기 위한 어떤 주도적인 그런 싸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덕수 후보를 어젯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저렇게 무리수를 두고 교체를 시킬 정도면 이것은 대통령이 된다라고 자기네들 확신에 차해 있기 때문에 그런 무리수를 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식적으로 봐도 김문수 후보가 당원이나 뭐 국민선거 50-50 해서 당원 뭐 국민 투표 해가지고 국민경선 해서 50대 50으로 해서 후보로 당선이 됐거든요. 그건 있을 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국회의원들이라는 것은 일반 주식회사 같으면 이사총회거든요. 이사총회, 이사회. 이사회가 쉽게 말하자면 대표이사를 교체를 해버리는 꼴이 된 건데, 그 대표이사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사회가 하는 게 아니라 총회에서 대표이사를 선임해서 모든 그 주주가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표를 선임을 했는데, 일부 그 비상임 이사들, 상임 이사들 몇 명이 그 주주총회를 무시하고 하나의 그 당 대표를 교체를 해버렸거든요. 그건 있을 수도 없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핵심은 그렇습니다. 핵심은 왜 그 한덕수 후보를 그렇게 굳이 무리수를 넣어서 무소속인 사람을 어제 오늘 새벽에 당원 가입을 시키면서 시키고 난, 뭐 먼저 등록을 시키고 시켰죠. 오늘 새벽 3시, 2시, 뭐 4시 사이에 다 이루어진 거니까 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 이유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최근에 그 어떤 제보들, 그러니까 암살, 뭐 러시아제 2kg짜리 그 저격 소총을 수입을 했다라는 제보를 뭐 부승찬 의원이 얘기를 했죠. 또 다음에 누굽니까? 뭐 김선원 의원인가요? 뭐 그 양반은 그거 외에 이제 또 HID 그 특수요원이 암살을 지금도 그 어떤 행보 동선을 지금 그리고 있다. 암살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암살은 과거와 같은 그 전광훈이의 추종자들, 그러니까 노인네들, 또 어떤 사상이 편향된 사람들이 그 뭐 칼로 이렇게 들이들면서 암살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각본에 짜여 있는 그 저격, 뭐 2km에서 뭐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이 그런 저격의 암살을 할 확률이 있다라고 지금들 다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럼 뭡니까? 이재명 후보가 이제 죽고 나면은 당연히 혼란스럽고 혼란스러운 과정에서 그 며칠 사이로 대통령 선거는 6월 3일 날 시행이 될 거고, 그러면서 일부 하나의 논란거리가 될 수가 있겠죠. 뭐 제 추정입니다만, 제 추측입니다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우리가 예측 가능한 부분을 모든 것을 열고 바라봐야 한다. 또 일부는 지금 며칠, 그러니까 5월 16일 날로, 6월 16일 날로 연기가 됐죠. 대통령, 이재명 대표의 그 후보의 그 고등법원 파기환송된 사건에 대해서 6월 16일 날 연기가 됐는데, 아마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25일 날 경에 후보 등록이 다 마친 후에 직권으로 이제 법원의 어떤 규칙에 의해서 직권으로 그것을 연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저기 뭡니까? 그 재판에 대해서 기일을 속행을 한다는 것이죠. 기일을 속행을 해서 바로 직권으로 그 벌금형을 때린다. 그래서 때리고 난 다음에 바로 29일 날 말일경에 아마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퇴직 처리를 한다. 그러니까 탄핵을 하기 전에 퇴사 처리를 한다. 자, 그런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연기를 한 것을 일부 사람들은 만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6월 16일 날로 연기했다고 해서 그 연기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날짜를 뭐 5월 27일 날 직권으로 연기한 것을 취소하고 직권으로 연기를 대법원이기 때문에 그 법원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는가 봐요. 그래서 연기한 것을 취소 직권 처리를 해서 바로 어떤 선고를 한다. 막 그런 내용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가장 지금 그 이재명 후보의 그 노상, 뭐 지금 뭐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그 사람들 만나고 연설을 하고 후보 유세를 지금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과거와 같이 후보자들을 직접 가서 뭐 칼로 찔른다든가 막 그런 사례가 아니라 아마 일본의 아베는 총기로 그 싸제 총으로 이렇게 그 저격을 했죠. 일본에서는 그 아베가 죽었죠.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 후보 같은 경우는 러시아제 소총, 저격 소총까지도 수입이 됐다라는 그런 뭐 국가정보원의 어떤 제보가 있었다고 그래요. 또 뭐 지금 HID가 그 이재명 대표의 동선을 후보의 동선을 지금 파악하고 있다. 암살을 하려고. 그래서 저렇게 한덕수 후보를 후보로 등록이 되고 후보로 내정이 국힘당이 되면 자기네들은 차기 대통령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시나리오들이 그림을 다 판을 짜고 그림을 그리고 있겠죠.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자, 여태까지 제 뇌피셜이지만은 이제까지 뇌피셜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를 추정을 했을 때 왜 저렇게 무리수를 더 가면서 분명히 저런 상태면은 국민들도 반드시 국힘당의 저런 어떤 비민주적인 행위에 대해서 표를 안 줄 건 뻔한 사실이거든요. 국힘당 내부에 있는 사람들, 국힘당을 지지했던 사람들도 저런 비상식적인 행동, 날치기 통과를 시켜서 김문수를 차버리고 한덕수를 새로운 후보로 국회의원들이 선정을 한 거, 쌍권이라고 하죠. 쌍권, 두 사람 권씨. 왜 그러냐면 뭐 그동안에 뭐 자기네들 뭐 한 열댓 명 나와서 한동훈이 뭐, 다 나왔지 않습니까? 나경원, 한동훈, 뭐, 홍칼, 뭐야, 홍준표랑 다 나와가지고 경선을 해가지고 결국 김문수가 됐는데, 뭐, 물론 김문수는 뭐 처음에 나올 때 뭐, 단일화를 하겠다라고 하지만은 그 단일화가 사실은 어떤 경선 방식에 있어서 그런 단일화지, 자기가 양보를 하겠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제 말을 안 듣고, 그러니까 단일화하면은 물러나라, 한덕수가 후보가 된다. 그러면 그 알량한 지금 뭐 지지해도 한 30% 나올까 말까 할 텐데, 저 뭐 경상도나 TK나 부산이나 뭐 대구나 그런 사람들만 한덕수를 지지하지, 나머지 사람들은, 일반 시민들은 60% 가까이 넘는 사람들은 이재명을 지지하고 대통령으로 선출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근데 왜 저렇게 무리수를 둘까라는 이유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 고민은 이재명 대표 후보가 어떤 불상사가 있어서 대선에 나오지 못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진다고 하면 자기네들이 대통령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무리수를 쓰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후보에 대한 그 경우는 아주 보다 철저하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천만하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한덕수를 저렇게 강하게 하는 이유는 한덕수가 대통령을 이건 100% 된다라고를 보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이재명 후보가 그 암살에 의해서 내일 모레 어떤 큰 사고가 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가 없다 라고 하는 전제를 두고 저렇게 무리수를 두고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들은 국힘당은 지금 김문수를 제끼고 김문수를 차버리고 한덕수를 내란 세력이죠. 내란 세력이죠. 그 내란 세력 한덕수를 이렇게 고집스럽게 지금 강행군을 하고 있다. 그 뒤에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그 판을 짜고 있고 그림을 그리고 있는 세력들이, 내란 세력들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 그 사람들이 지금 그 판을 짜고 타겟은 이재명 후보다. 이재명 후보를 저격해서 죽이고, 쉽게 말하자면 대통령 출마를 못 오게 하고, 그러면 기정사실로 사회가 혼란스러우면서 어떤 대통령 선거는 어떻게든 뭐 과거에 자유당 시절 때와 같이 선거를 할 거 아닙니까? 하면서 일부 그 제일 과반의, 그러니까 다득표 원칙에 의해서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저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우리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 왜 한덕수를 저렇게 무리수를 둘까? 이거 저런 상태에서 대통령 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뭐 당권 싸움인가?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당권 싸움인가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건 분명히 당권 싸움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저 사람들은 이미 그림판을, 시나리오를 그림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통령은 기정사실로 된다. 왜? 이재명 후보를 암살에 의해서 없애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국힘당 후보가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에서 내란 세력을 다시 정권을 잡을 수 있다. 뭐 그런 시나리오를 그릴 수가 있다. 그래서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후보는 유세를 잠깐 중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뭐 유세라는 것이 제가 뭐 어떤 그 길거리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경비, 경호를 더 철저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재명 후보는 남은 기간 한 20, 한 7, 8일 남았는데 그 기간에 더 경호를 철저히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입장까지도 처할 수 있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데 만일에 하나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였고요. 왜 지난 오늘 새벽에 저렇게 그냥 아주 무리수를 더 가면서 그렇게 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상당히 그 의문점을, question mark를 가지게 됐습니다. 왜 의문점을 가지게 됐냐면은 국민들이 저런 방식이면 비민주적이고 저건 정당이 취할 태도도 아니거든요. 저는 완전히 이건 뭐 <laughs> 진짜 이건 완전히 상식적으로도 있을 수도 없는 그건 또 다른 그 정당, 국힘당 안에서의 그 쿠데타거든요. 내란 준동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왜 그러냐면 뭐 아시다시피 뭐 김문수 다 당원이나 국민들 경선에 의해서 그 후보로 선출이 됐는데 전혀 그렇게 경선도 거치지 않은 사람이 와가지고 당 후보를 교체를 한다? 그건 상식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유가 있다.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뭐 방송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제대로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그게 염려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마 그 이유가 가장 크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참 ip사귀가 너무 너무 이쁘네요. ip사귀가 너무 ip사귀가 손바닥만 한데도 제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ip사귀가 굉장히 커요. 자, 여러분들 제 생각이 어떤지 내가 좀 지나치게 너무 뭐 그림 아마 이렇게 과대망상적으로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뭐 가만히 상식적으로 봤을 때 왜 저렇게 무리수를 둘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분명히 그 충분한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방송하고 여러분들 의견 댓글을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